아, 세 번째 질문이 제일 길어요. 하치님 질문은 짧게. 자, 북한산님께서는 유자광이 중종반정 때 전향을 하셨다고 보았는데 저는 약간 생각이 다릅니다. 물론 유자광이 연산군이란 군주를 배반하여 반정군 측에 붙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그 행동이 전향이라고 해야 할까는 다소 의문입니다. 왜냐하면 반정을 일으킨 주동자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대체로 연산군 시절에 연산군 밑에서 고위 관료를 지내거나 연산군의 총애를 받은 인물들인데, 이들은 연산군에 대한 민심이 워낙 안 좋아지자 자신들도 지탄의 대상이 될까봐 자기들이 선수쳐서 반정을 일으킨 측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조광조 등 사림이 반정공신에 대한 위훈 삭제를 강력히 주장하고요. 유자광 역시 어떤 신념 변화를 통해 전향을 했다기보다는 기득권을 놓지 않으려고 기회를 봐서 반정군에 붙은 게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유자광은 도대체 무슨 공로가 있길래 일 등 공신씩이나 됐나요? 어, 이 질문의 포인트가 뭔지 잘 모르겠네요. 질문의 포인트는 제가 볼 때는 유자광이 중종반정 때 전향을 한 게 맞냐가 하나고, 두 번째는 유자광이 도대체 무슨 공로가 있길래 일 등 공신씩이나 됐냐, 이렇게 두 가지인 것 같은데, 어, 요거는 사실 전향이라고 봐야 되냐 아니냐는 뭐 해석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하치님 의견에 딱히 뭐 반박할 생각이 없는데 맞는 얘기거든요. 근데 사실 하치님 질문에 전향이라는 게 거의 뭐 확실하게 나오는데, 자, 볼까요? 반정을 일으킨 주동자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연산군 시절에 연산군 밑에서 고위관료를 지내거나 연산군의 총애를 받은 인물들인데, 이들은 연산군에 대한 민심이 워낙 안 좋아지자 자신들도 지탄의 대상이 될까봐 자기들이 선수쳐서 반정을 일으킨 측면이 있거든요. 자, 연산군의 총애를 받고 연산군 때 고위관료를 지냈다라고 본인이 말했죠. 그래서 민심이 안 좋아서 자기들도 지탄의 대상이 될까봐 자기들이 먼저 선수쳤다. 아, 이게 전향 아닌가 그러면은? 배신? 배신. 아, 전향. 아, 정치적 입장을 완전히 바꿨다는 입장의 뜻으로 쓰면은 전향이 아닐 수 있겠네요. 그냥 배신 정도로 말할 수 있겠네요. 아, 그런 의미에서는 전향보다는 배신이 가까울 수 있겠네요. 아, 하치님의 어, 질문이 알 것 같네요. 아, 네. 그런 뜻에서 보면은 정치적 입장을 완전 바꿨다라는 측면에서 볼 때는 전향이 아니고, 네, 전향이 아닙니다. 네. 근데 이제 제가 전향이라고 한 거는, 아, 제가 조금 용어 선택이 부족했네요. 전향보다는 배신이 맞습니다. 배신. 음. 그래서 연산군을 배신한 거죠, 유자광이.
자, 그리고 그 다음 문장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나중에 조광조 등 사림이 반정공신에 대한 위훈 삭제를 강력히 주장한다. 그렇죠. 전 이것 때문에 사실 전향했다고 보거든요. 음. 유자광이나 이런 사람들이 연산군의 치죄가 잘못됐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반정을 일으켜요. 근데 조광조 같은 사림들이 나와서 야, 니들이 뭘, 너네들도 연산군이랑 똑같은 놈들이지 라고 하면서 위훈 삭제를 강력히 주장을 했다라는 사실 자체가 어 그렇죠. 아, 그렇죠. 아, 그렇죠. 그러면 이 말을 보면은 전향이 안 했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는데, 전 이것 때문에 사실 전향이라고 해석을 했었거든요. 어쨌든 전향을 했으니까, 전향을 했으니까 같은 포지션으로 묶여있는 그 중종반정의 공신들이라고 해야 되나? 그 사림들이 볼 때는 아니 유자광 같은 사람들이 우리랑 같은 포지션이 아닌데 지금 같은 공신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말이 되나? 당연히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위훈 삭제를 요청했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유자광이 어쨌든 그 당시 입장에서 볼 땐 전향을 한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이건 근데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그 당시 백성들이 볼 때 유자광이 연산군을 배신하고 반정을 일으킨 거 할 때 이제 도와주고 반정 공신이 된 걸 보고, 이야, 유자광이 연산군한테 받아먹은 게 얼만데 연산군을 잘라내네? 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아마 저작거리에서 주막에서 그런 얘기 했을 것 같은데, 국밥 하나 먹으면서. 음, 그래서 저는 전향, 그 당시 입장에서 볼 땐 전향이 아닐까 싶은데, 뭐 전향이 아예 진짜 뭐 신념을 바꿨다든가 뭐 이런 뜻으로 쓰인 전향이라고 하면은 뭐 하치님 말대로 유자광은 전향을 하진 않은 겁니다. 그냥 단순히 상황에 맞춰서 배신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자, 그럼 두 번째 질문. 그런데 유자광은 도대체 무슨 공로가 있길래 일 등 공신 씩이나 됐나요? 어, 그쵸. 야, 이거는 사실 근데, 음, 요거는 사실 근데 애매해요. 애매해. 저도 이 얘기는 그 당시에도 나왔어요. 유자광이 뭘 했길래 일 등 공신이 됐냐 라고도 됐고, 제가 한 오 년 전인가 딱 이때를 공부한 적이 있어요. 막 무오사화랑 연산군 때, 그리고 중종 초기 정치구도에 대해서 공부한 적이 있는데, 아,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유자광이 한 게 뭐가 있지? 아무리 사료를 뒤져봐도 안 나와요. 유일하게 뭐가 있냐면은, 음, 그게 하나 나와요. 아마 그게 유일한 사료일 것 같은데, 제가 무슨 모든 문집을 뒤진 건 아니지만, 유자광이 오위도총부로 있으면서 반정을 일으키는 사람들한테 꾀를 제공했다라는 표현이 나와요. 꾀를 제공했다. 어, 근데 이제 그게 중요한 거죠. 오위도총부로 있는 사람이 반정을 일으킬 때 꾀를 제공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그럼 오위도총부가 뭐 하는 데냐? 쉽게 말하면은 수방사 플러스 왕실 수호대, 청와대 경호실, 청와대 경호실은 아니죠. 청와대 경호실은 아니고 그거 아시나요? 청와대 경호실은 청와대 지키는 사람들이고, 청와대가 있는 그 산 있잖아요. 그 산을 지키는 부대가 따로 있어요. 음, 약간 그런 거죠. 지금으로 따지면은, 아, 그래서 그 당시 조선으로 따지면은 내금위라고 있는데, 내금위는 말 그대로 진짜 궁궐을 지키는 애들이에요. 청와대 경호실 같은 거죠. 왕도 지키고 당연히. 그리고 오위도총부는 뭐 하는 데냐면은 지금으로 따지면은 수도 전체, 수방사 플러스 그 청와대에 있는 산을 지키는 또 부대가 있어요. 그 부대 같은 거죠. 그러니까 왕실 주변 경호 플러스 수도 전체 방위를 다 하는 게 오위도총부예요. 그런데 이제 오위도총 조선군 편지가 좀 특이한 게 팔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오위도총부 소속으로 소속되게 돼 있어요. 왜냐면 그 오위가 흔히 말하는 그 오군영 체제, 오위영 체제 할 때 그 오위거든요. 음, 조선 전기의 오위영. 네, 그래서 어쨌든 거기에 한 위를 담당하고 있었던 도총관이 유자광인데, 아마 뭐 기록을 뒤져봐야겠지만, 데이터를 대조해봐야겠지만 유자광이 아마 제일 오래 했을 거예요. 유자광은 성종 초반 때부터 오위 도총부 도총관을 했거든요. 음, 근데 보통 도총관이 한 오 년에서 십 년 사이에 한 번씩 갈려요. 근데 그 시기로 하면 유자광 거의 한 이십 년 혼자 해먹고 있으니까 아마 오위 도총부 전체를 유자광이 장악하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자, 그러면은 반정을 일으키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문신이에요. 문신이고, 이 사람들은 명분이 있고 아이디어가 있고 사람이 있고 정치 세력이 있어요. 근데 뭐가 없냐? 군사가 없거든요. 군사가 없고 호위를 어떻게 뚫어야 되는지에 대한 감각이 없을 거예요. 그런데 어쨌든 반정은 물리적인 충돌이 필요해요. 물리적으로 가서 왕을 끌어내고 여기에 새 사람을 앉혀야 돼요. 그리고 혹시라도 연산군을 딱 지켜주는 군인들, 내금위 사람들을 어쨌든 강제로 무장해제시켜야 되는 게 필요해요. 아무리 명분이 강해도 왕을 지키는 사람은 왕을 지켜요. 그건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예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연산군이 아무리 나쁜 짓 많이 했다 그래도 야, 연산군 나쁜 짓 했으니까 너 경호하지 마라고 했을 때 경호 안 한 사람이 있을까요? 그러면 경호 안 했다고 나중에 잘리거나 죽을 게 뻔한데, 자기가 지금 죽더라도 지금 역할은 해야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런 군사적인 면에 있어가지고 반정을 일으켰던 성희안, 유순정, 또 한 명이 누구지?
박원종, 그쵸. 예, 제가 써놨는데 이 반정공신 삼 대장이라고 그래요. 박원종, 성희안, 유순정 이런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 당연히 수도방위 사령부인 오위도총부하고 내궁위를 어떻게 뚫을까에 대한 고민이 필요했을 거예요. 어, 오늘 어쩌다 보니까 어, 저 천구백팔십 년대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오일육도 그렇고 그 십이십이 사태도 그렇고 그 사람들이 그냥 탱크 몰고 들어온 거 아니잖아요. 어, 수도방위 사령부나 뭐 국방부나 다 그 지휘부 아니면은 그 도청장치 이런 걸 다 장악을 하고 정보를 완벽하게 파악한 다음에 사태를 일으킨 거잖아요. 뭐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십이 십이 사태 같은 경우는 뭐 지금 다 도청하고 육본도 장악하고 이런 상태에서 일으켰음에도 불구하고 그 내가 니들 다 탱크 몰고 가서 뭐 그거 하는 그 우리 장기환 그 사람이 있는 것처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쉽지 않았거든요. 모든 정보를 장악했음에도 불구하고. 조선시대 때도 마찬가지 아니었을까요? 근데 그때 육본 장악하고 오위도총부 장악하고 있었던 사람이 유자광이었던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유자광한테 꾀를 얻는 게 중요하죠. 유자광이 군대 움직이지 않거나 뭐야 오늘은 다 같이 회식하고 뭐 오늘은 저기 보초 대충 쓰자 라고 명령을 내린 다음에 그날 이제 궁궐로 들어가라 뭐라고 했을 수도 있고, 아, 이건 사실이 아니고 그냥 내 예측이에요, 예측. 음. 하여튼 군사를 장악하고 있던, 수도방위 사령부를 장악하고 있던 사람을 자기 편으로 포섭하는 거는 반정의 성공 확률이 거의 반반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뭐 명분은 확실한 거니까. 그래서 아마 유자광이 도대체 무슨 공로가 있길래 일 등 공신씩이나 됐나요? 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자, 반정을, 아, 중종 반정을 일으킬 때 물리적 충돌이 없, 없어요. 물리적 충돌이 있다는 얘기 안 나오거든요. 자, 이게 바로 유자광 역할 아니었을까요? 물리적 충돌이 없었다는 거? 물리적 충돌이 있었으면은 유자광이 뭔가 역할을 했다는 거죠. 연산군 편에 서가지고. 근데 군사를 장악하고 있던, 아, 반정을 일으킬 때 물리적 충돌이 없었다 라는 얘기는 반대로 말하면은 군사를 장악하고 있던 사람이 큰 역할을 한 건 아닐까 라고 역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유자광이 아마 일 등 공신이 된 게 아닐까 싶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거기에 더해서 유자광을 포섭한다는 거는 유자광이랑 얽혀있는 수많은 고위 관료들을 포섭한다는 뜻이죠. 네. 그래가지고 뭘 했든 안 했든 간에, 앞에 거는 이제 제가 했은 게 아닐까라고 추측을 한 거고, 했든 안 했든 간에 유자광 같은 사람은 당연히 일 등 공신으로 추천을 해놔야 돼요. 그러면은 아, 야, 우리 반정 이렇게 했는데 다 같은 편 아닌가 하면서 이제 새로운 정권을 이양을 해가지고 새로운 정권을 구성을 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죠. 네, 그래서 그 당시에 어떤 포지션에 있고 어떻게 그 사람을 데리고 왔을 때 나한테 이득이 되는가, 그거를 따졌을 때 유자광이라는 사람은 군사 전체를 장악하고 있던 사람이고 반정 때 군사적 충돌이 일어나지 않게 도와준 사람이고 거기에 대해서 고위 관료들이랑 커넥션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니까 데리고 있으면은 당연히 반정 세력 쪽에서는 도움이 되죠. 도움이 되죠. 그런 의미에서 유자광은 도대체 무슨 공로가 있길래 일 등 공신이나 됐나요? 자, 유자광의 공로는 첫 번째, 어, 군사를 장악하고 있었던 사람이었다. 군사를 장악하고 있었던 사람이었다. 두 번째, 고위 관료의 커넥션이 굉장히 많았던 사람이다. 그러면 당연히 공신 일 등 주고 데리고 있는 게 맞죠. 반, 방전, 반정 세력 쪽에서. 네. 마찬가지로 이것도 제 뇌피셜입니다. 뇌피셜. 어쨌든 뭐 하치님이 대충 대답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하치님 성향상 제 대답을 듣고 또 질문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 음, 뭐 질문은 대환영입니다. 그리고 하치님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보시다가 뭐 궁금한 거나 아니면 뭐 이건 다르게 생각해 볼 수 있지 않나요? 라든가, 아 지금 북한산님 팩트부터 잘못됐다 라든가 있으면은 적극적으로 좀 얘기를 해주세요. 왜냐면 어쨌든 제가 뭐 논문도 보고 사료도 보고 최대한 준비를 해서 오는데 팩트부터 사실 틀릴 수도 있어요. 당연히 그러면 안 되지만, 음, 그래서 그런 걸 좀 적극적으로 지적을 해주셔야지 저도 이렇게 피드백이 되고 거기에 대해서 좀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으니까, 음, 그런 식으로 좀 많이 피드백을 남겨주시고 질문도 해주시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는 뭐 질문 한 개당 한 오 분씩 끊으려고 했는데, 아, 이게 좀 약간 직업병 같아요. 직업병. 저뿐만 아니라 우리 대역죄인들 멤버들 다 그런데 말이 길어져요. 말이 길어져. 뭐 어쩔 수 없죠 뭐. 그래서 조금 길었지만 네, 여기까지 큐 앤 에이를 하기로 하고, 다음 주는 저희가 저번 주에 그 왕징웨이로 테스트를 해봤던 줌을 이용해가지고 다 같이 스터디를 하기로 했으니까 줌을 이용해서 스터디 왕징웨이를 마저 하고 그런 걸로 다시 편집을 해서 좀 여러분들을 찾아뵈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대역죄인들 야심차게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안타깝게 코로나 십구가 터지는 바람에 조금, 조금 이렇게 저희가 어떻게 스터디하는지를 잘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이런 식으로라도 대신 저희가 나름대로 공부를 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전해드리는 걸로 좀 의의를 삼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은 혼자 삼십 분을 떠들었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 어, 혹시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이 있다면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도 올리고 제가 혼자 끝까지 사-, 못 보겠더라고요. 아, 근데 끝까지 봐주신 분이 있으면 정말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기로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음, 대역죄인들의 북한산이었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